오늘은 뭐 며칠 동안 안 봤던 코로나 사태 좀 보고 시장 얘기 좀 해볼까요? 미국 CDC 데이터입니다. 유럽 CDC 데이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전체 확진율이 올라오다가 살짝 내려오긴 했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52주차. 그런데 이게 살짝 내려오긴 내려왔지만 첫 번째는 유럽이 강력하게 통제를 시작했잖아요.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근데 이게 떨어지는 정도는 약간 빠르지 않다는 점. 두 번째는 이거 월드오미터 데이터인데요. 여기 영국입니다. 영국은 보시면 안 떨어져요. 영국 강력하게 봉쇄하고 있는데도 안 떨어지고 계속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강력한 전파력도 있지만 사람들이 말을 안 듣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들도 드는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뭐 어제 해돋이 갔더니 뭐 제가 간 건 아니고 뉴스 보도에 보니까 통제구역은 사람이 떨어져 있는데 그 밖의 지역은 막 완전히 난리다 뭐 이런 얘기들 봤는데 그런 분들이 지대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이렇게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는데, 여기 보시면 독일인데요. 독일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는 정도가, 독일이 가장 강력하게 봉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영국뿐만 아니라 역시 떨어지는 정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이거는 프랑스인데요. 프랑스는 올라가는 정도가 감소가 안 되고 있어요. 프랑스는 또 특이하게 백신을 안 맞아가지고 가장 백신을 갖다가 들여왔는데 맞지를 않아서 상당히 상승률이 그러니까 접종률이 낮은 걸로 뉴스 보도 나와서 프랑스는 정말. 스페인입니다. 이탈리아예요. 다시 튀었죠. 그러니까 유럽의 주요 국가들은 이게 잠잠히 이제 기미를 안 보이고 있거든요. 미국은 가장 백신을 빨리 맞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내려왔다. 내려왔을 때가 크리스마스 때 즈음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다시 여기 보시면 30일 날 23만 건으로 급등했습니다. 이게 다시 급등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확진율이 계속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저때죠. 그 추수감사절 끝나는 11월 26일 날인가 그때가 추수감사절이었죠. 그 끝나고 나서 좀 주는 것 같더니 다시 끝나고 나서 급등했잖아요. 지난번에 제가 항공역에 처리 숫자를 보여드렸는데 크리스마스 전후에서 그때도 늘었었거든요. 이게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제 생각엔 여기 보시면 검사 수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얘가 급등하는 바람에 23만이 넘었거든요. 이때를 잘 미력해 보면, 그러니까 그 추수감사절 지나고 나서의 상황, 그 다음에 지금 유럽의 상황들을 미루어 보면, 그리고 미국이 유럽만큼 강력하게 봉쇄 조치를 하고 있지 않은 국가라는 점을 감안해 보면 이때 올라왔던 추세만큼 최소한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일간 30만 건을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이 듭니다. 뭐 봐야 되겠지만 이거 존스 홉킨스 데이터였습니다. 이건 CDC 데이터고, covidtracking.com 데이터를 보면 좀 내려오는 것 같더니 설날 연후에 좀 내려오는 것 같더니 아닙니다. 다시 급등하기 시작해서 입원 환자 수가 12만 5천으로 늘어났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healthdata.gov 사이트에 ICU 사용률 지금 80% 가까이 갔습니다. 12월 30일자로 80% 가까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 캘리포니아든가요? 그 산소호흡기도 부족해가지고 난리를 쳐서 몇 개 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패닉 상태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의료시설이 붕괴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쉽게 끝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걸 끝내겠다고 백기사로 등장한 게 백신인데 이거는 CDC 데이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백신을 1250만 건, 1240만 건 배포는 했는데 문제는 확 그 맞은 사람이 279만, 그러니까 280만 밖에 안 돼요. 이게 15일부터 맞기 시작한 것 같은데 30일이거든요. 그러면 보름 동안 280만 명 맞췄다는 뜻인데 이게 2800만 명 맞추려면 150일이 걸린다는 뜻이고, 그럼 150일이면 30일로 나누면 5개월이잖아요. 그럼 10개월 동안 이곳에서 맞출 수 있는 숫자가 2800에 5600, 7000, 2800, 5600만 명이라는 뜻이거든요. 올 한 해 1억 명이나 1억 명도 못 맞출 것 같은데 이게 과연 가능할까? 그러니까 여름에 집단 면역이 될 거라고 파우치 소장이 기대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과연 가능할지 궁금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화이자나 이런 것들이 뭐 한 병에 있는 것을 뭐 식염수로 섞어가지고 몇 명한테 나눠서 주고 이런 좀 복잡한 절차나 이런 것들이 있고, 배송하는데 영하 70도 이하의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복잡한 부분들이 있는데다가 백신을 투여할 만한 그런 어떤 간호 인력이라든가 접종 인력이겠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일정 수준 이제 지켜봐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잘 안 맞아져서 이렇게 백신을 투여받는 속도가 늦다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속도가 너무 늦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 매체나 이런 쪽에서 백신을 빨리 도입해가지고 주사를 안 맞추냐 이렇게 막 뭐 질병관리청이라든가, 사실 이게 현재 상황을 뭔가 얘기를 하는 거 좋긴 한데 이렇게 도입을 해서 한다고 해서 빨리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라는 점이죠. 결과적으로는 방역을, 자체 방역, 개인 방역을 잘 하고 지금 우리가 해왔던 그런 패턴들을 잘 유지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뻔히 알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세계 통계를 보면요, 이거는 ourworldindata.org라고 하는 사이트에 나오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 보여드리면 이스라엘이 11.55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100명당 몇 명 맞았냐를 그냥 그렇게 현재 맞은 숫자를 그렇게 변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를 맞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11.55% 맞았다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문제는 얘가 백신 두 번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두 번 다 맞으려면 이거 한 번 더 맞아야 되니까 6%가 완료됐다고 봐야 됩니다. 반만, 이거에 반만 완료된 거니까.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12월 30일자로 놓고 보면 저기 밑단에 유나이티드 세 번째 있죠. 이스라엘, 바레인, 유나이티드 0.84% 맞았습니다. 근데 이것도 한 번 맞은 거잖아요. 그러면 반 맞은 거니까 전체 인구의 0.42%가 맞았다는 뜻입니다. 12월 30일 날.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급하니까 화이자 백신 1회차 맞은 사람들한테 2회차를 넣어주는 게 아니고 1회차 맞은 사람은 빼고 안 맞은 사람한테 그냥 계속 넣어가지고 맞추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너무 빨리 올라가니까. 근데 이거 의료인들은 두 번 다 맞아야 문제가 해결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예, 정부 당국자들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번만 맞아도 일단 효과는 있는데 약간 효과가 떨어지긴 하지만 효과 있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너무 정부 입장에서는 아까 보셨듯이 막 5만 대로 막 치켜 올라가니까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굉장히 통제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걸 잘 지켜야 돼요. 해돋이 같은 거 보러 가가지고 난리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의식이 많죠. 예, 일부 국민들이 그런 거고. 여하튼 2021년도 국제금융센터에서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들을 잘 정리해 놓은 것 같아요. 중요한 이슈들을. 그래서 이건 잠깐 내용만 잠깐 이 부분만 볼 건데, 보시면 백신 보급되고 있고 추가 부양 경기부양책 이게 남은 거는 11월 5일 날 그 조지아주 상원 선거 남아 있죠. 그래서 한 석이라도 공화당이 가져가면 공화당 쪽에서 계속 그 견제가 가능하니까 속도가 경기부양책 속도가 상대적으로 늦을 거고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게 남은 거고, 고용 부분은 최근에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두 달 연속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급등세까지 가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해서 그 부분은 약간 안정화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추세적으로 내려가는 추세가 맞나? 맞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고 지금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금융실물 괴리가 벌어져 있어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고 실물은 못 쫓아가고 있는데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10%로 급격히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 항상 열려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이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 그러니까 급격히 조정받는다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폭락한다는 사람이 있는데, 폭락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 부채 누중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는 경제가 계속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부채 버블이 한번 꺼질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거고, 급격한 10%의 조정은 너무 과도하게 조정 없이 올라와서 실물과 금융의 괴리가 계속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있을 거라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의 급등의 가능성이 있는데 이 부분도 이 급격한 조정의 가능성을 오픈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이 물가가 단기적으로는 급등하지만 추세적으로 계속 올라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과거에 그런 경험을 우리가 했습니다. 이게 미국의 두 가지 그 물가 상승률 지표인데 미국의 그 연준에서 쓰는 건 이게 PCE예요. 이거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I는 그냥 보이는 건데 여기 보시면 빨간 게 CPI고 파란 게 PCE거든요. 전년 동기 대비. 그런데 이 글로벌 금융 위기 이후만 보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2% 파란색이, 요 파란색이 2%를 넘었던 때는 언제냐면 여기 보시면 요때 2011년도 지나서 12년 요때 한번 올라왔고 추세도 굉장히 빨리 올라왔습니다. 요때. 또 한 가지 넘었던 때가 요때예요. 2018년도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사실 연준의 타겟이 2%거든요. 근데 항상 2% 밑단에서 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이때보다 더 많은 대규모 자금이 풀린 건 맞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연준에서 일단 이미 예전에 2019년도 아마 2018년도 11월인가 10월인가 12월 그때 제로금리까지 내려갔을 겁니다. 그리고 금리를 올리는 게 2015년도 12월 달에 올렸어요. 연준이 그 행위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4, 5년은 금리를 안 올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리고 이렇게 빠른 속도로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것을 커버하겠다고 일드 캡을 씌울 수도 있긴 하죠. 최근 10년 국채 수익률이 약간 머리로 움찔움찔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주식시장이 그런 것들에 반응해서 조정은 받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과도하게 올라온 것까지 감안해서 놓고 보면 한번 주식시장 장기 트렌드를 한번 보려고. 이거는 macrotrends.net 이라는 사이트에 나온 차트인데요. 이거 S&P 500 지수에 로그 스케일을 적용한 장기 차트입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이제 1930년대 쭉 이게 그 대공황 때거든요. 이 이전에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주가가. 그러다가 이 박스권 돌파하고 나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6.25나 이런 거 다 끝나고 나서 50년대, 40년대 중반부터 60년대 후반까지 계속 밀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 이후에 통상적으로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이것도 한 10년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분출해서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최근 박스권을 유지하다 밀고 올라왔는데, 아, 그러면 여기도 한 20년 밀고 올라왔고 여기도 한 15년 밀고 올라왔잖아. 여기서 계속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겨우 기껏해야 뭐 2009년도 바닥부터 지금까지 올라온 게 한 12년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문제는 이게 가치배수를 놓고 보면 이게 가치배수거든요. 이거 실러 지수입니다. 이거 multipl.com에 나오는 실러 지수인데 이게 10년 EPS를 평가해가지고 주식시장하고 시가총액하고 맞물린 퍼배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IT 버블 때보다 상대적으로 낮다고 보이긴 하고 있는데 이거 이외에 다른 지수를 보면 이거는 advisorperspective.com에 나오는 데이터인데 여기 뭐 Q ratio, 여기서도 이제 cyclical PE, 이게 이제 Case Shiller 지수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빨간색인데 여기 보시면 IT 버블 때보다 낮은 수준이지만 다른 것들 Q ratio나 혹은 Cresmont PE 지수는 IT 버블 수준만큼이나 높고 그거보다 혹은 더 높아요. 이거 이외에 Advisor Perspective 안에 나온 데이터 중에 Buffett Indicator에서 이게 GDP하고요. 그 다음에 그 주식시장이 시가총액하고 맞물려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 얘도 IT 버블 때도 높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굉장히 높은 수준에 이미 와 있거든요, 많이. 근데 보시면 80년대 아까 20년 동안 올랐던 걸 보면 상당히 낮은 수준에 있다가 높이 올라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조정이 그만큼 안 내려오고 올라왔고, 그리고 과거치를 넘어간 상태고, 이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80년대만큼 이렇게 계속 밀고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이 가치 배수를 놓고 보면 그 가치 배수가 너무 높다는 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론으로 가장 많이 제기되는 부분들이 이 10년 국채 수익률입니다. 왜냐하면 80년대에 굉장히 이 채권 수익률이 높았잖아요. 10% 중반대까지 높은 10년 국채 수익률이. 그러니까 이렇게 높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주식을 투자 안 하고 채권으로 가도 높게 이익이 나니까 주식을 포기하고 채권 쪽으로 넘어간 게 많다 이거죠, 결과적으로는. 근데 지금은 굉장히 낮잖아. 그래서 채권 쪽으로 넘어갈 이유가 없어라고 얘기를 해서 일간 그 1, 2, 그러니까 합당한 논리는 있는 거예요. 다만 최근 추세는 결과적으로는 바닥까지 찍고 이제 얘가 머리를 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채권 쪽으로 굳이 넘어갈 이유가 없어라고 하는 패턴에서 살짝씩 머리가 들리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뜻은 채권 수익률이 바닥에서 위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주식시장 자체도 너무 많이 올랐다는 인지가 되면, 가치 배수가 너무 높다는 인지가 되면 이것들이 채권 시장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메리트나 이런 것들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다만 이 액션을 커버하기 위해서 yield curve를 치면, 아니 yield curve라네. YCC를 치면 올라가다가 멈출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게 이제 10년 국채 수익률의 상승률을 막을 수는 있긴 합니다. 다만 그것이 자금 이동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가치 배수가 너무 높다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주식이 많이 너무 조정 없이 올라왔다거나 이런 것들을 인지하는 사람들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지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가치 배수가 너무 높고 너무 많이 올라왔다는 점에서 채권 수익률이 계속 올라가는 패턴을 보이면 이게 아까 이제 이 KCIF에서 보여드렸던 이 물가 급등에 대한 가능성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런 걸 보면 조정에 대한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붕괴가 아니고요. 조정에 대한 가능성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뭐 모건 스탠리는 최소 10% 조정이 오고 많은 주식은 팔아라. 골드만삭스는 좀 쉬어갈 때 BOA는 계속 상승한다. 뭐 여러 가지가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크게 놓고 보면 이제 랠리하고, 그러니까 조정 후 랠리를 갈 거냐, 붕괴될 거냐 두 가지 액션이 있는데, 지금 조정도 없이 갈 거냐, 조정 이씨 갈 거냐. 근데 지금 올라온 걸로 보면 조정이 이씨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4,000 배수를 4,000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S&P 500 지수. 근데 4,000이면 지금 대비 10% 올라간다는 뜻이거든요. 지수로. 그러면 뭐 10% 조정받고 올라가나 10% 올라가나 지금 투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놓고 보면 지금 10%를 잃고 다시 10%를 먹느냐, 아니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10%를 먹느냐. 10%면 너무 높지 않은 금액이니까 조정시 매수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근데 좀 더 봐야 될 거는 이 지표들이 조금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추세하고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이 가동률을 보면 빠른 속도로 올라왔는데 속도가 약간 둔화되고 있고, 이게 이제 빨간 건 제조업이고 이제 파란 거는 전체 가동률이거든요. 보면 약간 전체 가동률은 상승세가 떨어지고 있고요. 산업생산 같은 경우는 빨간 게 인덱스예요. 그래서 인덱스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 초록색, 연두색이 이게 전년 대비 증감률인데 증가하던 게 밑으로 감소세로 돌아섰고, 여기 보면 전년 동월 대비거든요. 전년 동월 대비는 오히려 감소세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가동률, 생산, 그리고 이제 이게 소득이거든요. 개인 소득인데 가처분 소득하고 개인 전체 소득인데 보시면 올라갔던 게 밑으로 쭉 내려오고 있어요. 이게 일단은 한 번 또 튀겠죠. 왜냐하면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거니까. 하지만 그 재난지원금이 지난번만큼 대규모로 집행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하게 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또 대규모 실업률이 계속 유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근데 이게 줄어들어서라고만 생각할 수는 그러니까 이것만 줄어든 것 때문에 그런 건가라고 생각하기는 좀 어려운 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만 없는 요소가 이거예요. 이거는 그냥 전년 동월 대비네요. 전년 동월 대비 증가세가 줄어들고 있고 소득이 이건데, 이게 지금 판매거든, 소매 판매. 소매 판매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고 있다. 이건 인덱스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가 아니고 감소했어요. 11월 달에. 근데 이건 이미 말씀드렸지만 이쪽에서 많이 무엇인가를 못했던 것을 대규모로 구매를 했겠죠. 그 구매의 추세 탄력을 여기서 못했던 걸 했기 때문에 탄력을 계속 받아갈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추세선상으로 다시 돌아왔다고 좀 보고 있고, 얘가 다시 예를 들면 뭐 그 재난지원금이나 이런 걸 줬다고 해서 급격히 올라가겠느냐? 저는 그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월세를 못 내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월세를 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임대인들 같은 경우는 모기지 상환 못하고 있는 거 모기지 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될 거기 때문에 1차 재난지원금 때보다는 지금 현재 지원되는 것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가계 지출이나 소비 쪽에 더 많이 효과를 줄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약간은 의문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래서 그 가계 지출, 개인 지출도 줄어들고 있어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근데 한 가지 더 <laughs> 놀라운 사실은 이거 미국의 active fund manager 포지션이거든요. 보시면 <laughs> 11월 초 이후에 계속 포지션이 줄고 있어요. 근데 이 주는 동안 주가는 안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쭉 분석하고 이제 코로나 사태라든가 경제 지표의 움직임이라든가 가치 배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들여다보고, 거기다가 그 기관의 움직임, active fund manager의 움직임을 보면 반드시 주식시장은 머리를 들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조정 국면에 와 있어야 돼요. 약간 밑으로 밀려 내리거나. 그때 안 내려온다 이 말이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이 개미들의 이 과열된 행보가 그치질 않아서 사실은 향후의 주식시장을 예측하기는 정말 어렵다는 게 제 개인 판단입니다. 그런데 블랙록에서 이런 얘기는 했죠. 그 약세장을 계속 보는 사람들은 올해처럼 계속 그냥 쳐다만 볼 것이다. 여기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개인적으로도. 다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정리를 해보면 과도하게 많이 오르는 언택, 성장주들 쪽에 있는 주식을 내가 계속 들고 있어야 될 것이냐, 아니면 가치주로 갈아타야 될 것이냐, 이게 첫 번째고, 그러니까 성장주 쪽의 포지션을 크게 둘 것이냐, 가치주 쪽의 포지션을 더 가져갈 것이냐, 이게 첫 번째 포지션이고, 두 번째는 조정하고 매수할 거냐, 조정 생각 없이 계속 매수를 때릴 거냐, 이 두 가지거든요. 정리해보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폭락할 걸 생각하고 현금을 보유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그거 생각 잊어버리고 그냥 계속 전부 다 포지션을 다 밀고 들어갈 것이냐. 이거는 각자 개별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액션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제 생각에는 성장주 포지션보다는 저는 가치주 포지션이 더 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향후에, 그러니까 내년도에는. 왜냐하면 과거에 역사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빠른 속도로 밀고 올라오면 그 밀고 올라온 걸 쉬어가는 시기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예, 작년 3월 이후로 계속 빠른 속도로 밀고 올라왔잖아요. 그게 올해도 계속 빠른 속도로 밀고 올라갈 수 있겠느냐? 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래서 성장 패턴보다는 가치 패턴의 포지션이 더 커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그럼 가만히 조정받고 살 것이냐 아닐 것이냐, 이것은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조정을 받아도 상대적으로 덜 내려갈 거라고 판단이 되는 그런 주식들은 조금 조금씩 매수를 그냥 하는 게 낫고, 이 조정받으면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주식들은 조정받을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때까지 기다렸는데 혹시 못 받으면 조정을 안 받고 계속 올라오고 있으면 그때는 매수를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 개인적으로. 사실은 이게 성장주 쪽에 있는 주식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택주 중에 성장주로 계속 날아간 주식들이 조정 없이 매수를 하러 들어가야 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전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조정이 없다면 그 매수를 포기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언제 급격한 조정이 일어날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 오히려 낫다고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급격한 폭락의 장세가 있겠느냐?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다만 그 가능성을 제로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현금은 포지션을 유지하고 가는 게 낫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가져갈 것이냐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이제 본인 스스로 결정해야 될 상황이고, 왜 그 생각을 가지냐면 역사적으로 지금 이제 이 차트상으로만 놓고 보면 이게 장기적으로 계속 올랐던 시기가 있는데 이게 왜 올랐는지 역사적으로 분석하는 건 지금 뭐 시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때와 달라요. 역사적으로 미국 시장이 이렇게 한 20년 동안 10몇 년 동안 밀고 올라왔던 이유가 있거든요. 그 이유하고 지금 밀려 올라가는 이유는 달라요. 그래서 동일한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그 가능성, 그러니까 조정 없이 계속 20년 동안 밀고 올라가겠느냐에 대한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는 좀 회의적입니다. 다만 투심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밀려 올라가진 않는다 하더라도 떨어지진 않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받치는 가능성 첫 번째, 두 번째는 연준이 급격하게 조정을 받으면 또 받치는 행위를 또 할 것이다. 이런 부분, 이 두 가지 때문에 급격한 폭락에 대한 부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10%를 넘는 뭐 20% 전후 많게는 30%까지 내려가는 조정 국면이 생긴다면 그때 매집해야 될 돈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저는 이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해야 될 상황이고, 다만 지금 말씀드린 경제지표의 흐름이 약간 바뀌고 있는 것 같다. 코로나의 환자 동향도 좀 이상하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백신의 이 진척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런 부분들은 마음속에 담고 뭔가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